2023년 1월 2일 후아유. 주님, 오늘 또 새해 둘째 날 또 일터에서 일할 수 있는 건강과 또 호흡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 모든 천지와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마지막에 인간을 지으셨습니다. 그리고 또 돕는 배필로 하와를 아담에게 허락하셨습니다. 주님, 늘 일상 가운데 평범한 하루하루지만 더 깨어서 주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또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합니다. 지혜 주시고 또 분별력 주셔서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새해부터는 다시 새롭게 일상의 루틴을 성실하게 또 행할 수 있는 삶의 환경과 또 체력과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, 저는 그 일상의 루틴을 위해서 성실하게 모든 시간을 아끼며 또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